어, 장관님, 아, 자기 나라의 군대 지휘권을 다른 나라에 위임하거나 양도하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까?
예.
시월 팔일 국회 국방위원회 민주당 김재윤 의원과 김관진 국방부 장관의 일문일답.
그 나토 같은 체제가 대표적인 체제입니다. 그래서
어, 전시작전권을 다른 나라에 위임하거나 그런 건 나토를 빼고는 없, 없다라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이 진-, 대선 공약으로 이천십오 년 전시작전권을 전환, 그 전작권 전환을 차질 없이 준비하겠다라고 공약으로 밝힌 걸 알고 계시죠?
예.
대한민국의 주권과 안보를 확실히 지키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전시작전권 전환을 차질 없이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인수위원회에서도 전작권 전환 정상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그 밝히면서 국정과제에 포함한 바가 있습니다.
국방부는 또 내후년 전시작전권이 우리 군으로 넘어옴에 따라 새로운 연합지휘구조 창설 방안을 다음 달 말까지 마련할 계획이라고 보고했습니다.
그 이런 입장에 따라 국방부는 지난 사월 대통령 업무보고에서 전략동맹 이공일오에 따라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목표로 전작권 전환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죠.
예.
국방부는 전시작전권 전환은 예정대로 이천십오 년 십이월을 목표로 추진 중이고.
그러면 전시작전권 전환은 차질 없이 진행이 됩니까?
예, 전작권 전환을 위한 어, 한미 간의 합의는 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다만 이천십오 년 십이월은 적절치 않다라고 이미 말씀드린 바 있고요.
아니, 그러면 대통령은 공약으로 이천십오 년까지 차질 없이 전환하겠다 하고 인수위원회에서도 하겠다 그러고 장관도 보고를 했는데 상황 변화가 뭐가 있는 겁니까? 그리고 국민적인 동의가 있는 겁니까?
안보 상황의 변화는 분명히 있고요.
안보 상황은 계속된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안보 상황의 변화가 뭐가 있습니까?
어,
지속적으로 북한의 핵 위험은 있어 왔고 지속적으로 지금 남북 간의 대결 구도는 있어 왔는데 어떤 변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결정을 함에 있어서 적어도 국민적인 합의와 동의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천
그리고 또 이게 좀 그런 밀실에서 전시작전권 전환을 연기하겠다는 겁니까? 또 하나는 그동안 국방부에서 오히려 전시작전권 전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 이제 예비역 장성분들을 오히려 막 설득하게 됐지 않습니까? 이제 됐습니다. 우리 충분히 전시작전권을 전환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랑스러운 군입니다. 할 때는 언제였고, 그다음 갑자기 또 이 어떤 상황 변인이 있어가지고 아니 아닙니다. 또다시 이제 위협, 이거 전시작전권을 연기돼야 됩니다. 이게 국방부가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국방부입니까?
안보 상황이라는 것은 상황이 바뀜에 따라 가지고 대응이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칠 년도 전작권 전환을 합의했을 당시의 안보 상황과 이천십 년도 죄송합니다. 이천구 년도 이것을 삼 년 연장했을 당시의 안보 상황과 현재의 안보 상황은 확연히 다릅니다.
장관님, 장관님이 청와대에다가 보고할 때가 언젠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하고 인수위원회가 할 때가 무슨 뭐, 뭐, 몇, 몇 년이 지났습니까?
북한의 핵위협이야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닌데 이 부분에선 박근혜 대통령의 과거 핵심 측근 새누리당 유승민 의원도 그냥 넘어가지 않는데.
제가 이런 경험을 국방위 육 년째 있으면서 수차 했습니다. 언론에는 흘리고 우리 국방위 와서는 당당하게 이야기를 못하고 국군 통수권자나 우리 장관님이나 국가안보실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언제 적절한 시기에 국민들한테 작년 대선 공약, 올해 이월에 인수위 보고서, 올해 오월에 국정과제 보고서에 차질 없이 추진, 차질 없이 추진, 체계적으로 추진 이렇게 표현을 해두고 왜 밀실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미국 국방장관 입을 통해서 우리 국민이 처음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언제 적절한 시기에 해명과.